자, 쌤이 그 핵심 정리에서 설명했던 부분이에요. 삼각함수 일반형 갖다 놓고 최대 최소 구하시오. 이렇게 삼 점짜리 나오면 우리가 어, 탁 점수를 얻어줘야 돼요. 그런 문제라고 볼 수 있죠. 자, 함수 보니까 코사인이에요. 그쵸? 코사인인데 앞, 앞에다 몇 배 했어? 두 배 했지. 자, 코사인 함수는 원래 최대값, 최소값이 일 마이너스 일입니다. 메론 모양 그래프 기억나죠? 일 마이너스 일이었죠. 근데 거기다 몇 배 했어? 두 배를 했죠. 그럼 최대값 이가 되고 최소값도 두 배에서 마이너스 이가 돼. 그치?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. 우변 전체에 삼을 더했잖아. 그럼 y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그래프가 위로 삼만큼 올라간다는 거야. 그치? 그럼 최대값도 삼 올라가서 오가 되고 최소값도 삼 올라가니까 일이 되겠죠. 그래서 이 함수의 최소값은 일이 되는 것이다. 이해되겠죠? 자, 하나 뭐 부연 설명하자면 쌤, 그럼 이 이분의 파이는 뭡니까 선생님? 이거는 뭐라고요? 얘는 x축으로 평행이동한 것을 말하, x축으로 평행이동한 것을 의미합니다. 근데 그래프를 여러분들, 자, 뭐 예를 들어서 코사인 그래프니까 메론 그래프가 있는데 얘를 x축의 방향으로 이동을 시켜도 최대 최소는 변하지 않아요. 그쵸? 이해되죠? 그래서 최소값 그대로 일 해주면 답이 되겠습니다.